전방에 롬.
응? 뭐가 비밀 암호야?
하영이 아니야? 서 있는 애.
아, 하영 언니네.
동 상대방이 소문내냐고. 미안. 아, 누구 잡히나 봐요. 아, 빨리 와! 채영 빨리 와! 빨리 와! 채영 빨리 와!
이렇게
야, 이게 채널나인이다.
여러분 사이에 언더커버가 있었습니다.
저희 사이에요?
너무해요.
무서워서
아니, 그게 아니라 언니가 약간 아니야! 아니, 언니가 약간 막 그렇게 없잖아.
맞아, 맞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도와줘!
아니, 왜 이렇게 안 떨어져?
나 가방에 맛있는 거 있어.
진짜?
아니야, 남.
아, 고생하셨습니다.
여기 뭐야?
아웃됐다고?
아, 새로운 잡혔어? 핑크가 카페야. 그냥 샀어? 응. 이게 뭐야? 카페를 진짜 찾아서 가자. 망고, 망고. 빨리 가자. 저기다. 나경아, 조심해. 아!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우리 대화 좀 하자. 뭔데? 나 뛸 힘이 없어 이제. 어디가 챙아?
핑크가 카페?
언니가 해줄게. 나경아, 조심해야 돼. 응. 그냥 운명에 맡겨보는 거지. 나경아, 조심해.
그냥 한 번에 보내도 고통스럽지 않게.
아, 힘들어. 꼬야! 꼬야!
어디 가고 싶어 멤버들? 제주도. 진짜 갔다 올까?